안녕하십니까? 머니올라 시작합니다. 이제 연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증시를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삼 년 시장을 전망해볼 시점이 되었습니다. 체슬리투자자문의 박세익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예. 참 시간 빠르죠. 벌써 연말입니다.
아, 걱정입니다. 이러다가 갑자기 육십 세 될까 봐. <laughs>
우리 대표님은 올 한 해 성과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아니요. 어, 굉장히 반성도 많이 되고요.
예.
어, 저희 직원들하고도, 음, 이번 연말에 올해 우리가 잘한 건 뭐고 못한 건 뭔지 한번 또 되짚어보면서 못하면 못할수록, 어, 저희가 이제 백서를 적습니다.
예.
왜냐하면 저희가 올해 뭐 잘했다기보다는, 어, 못한 게 많은 것 같아가지고요.
예.
네, 그런 반성의 시간을 좀 가질 생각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냉정하게 평가해가지고 이십삼 년에는 좀 더 좋은 성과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모두가.
네, 맞습니다.
예. 우선 이천이십이 년 미국 시장부터 한번 평가를 해보고 싶은데요. 당초 영 퍼센트이던 금리가 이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가파르게 올랐지 않습니까?
네,
이런 상황이라면 참 쉽지 않은 장이었는데 미국 증시는 어떻게 잘 버틴 셈입니까?
아닙니다. 그 다우지수만 보면요. 지금 연초 이후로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종가 기준입니다. 어, 종가 기준으로 다우는 마이너스 팔 점 육 퍼센트.
네.
어, 나름 선방했네. 어, 그럴 수가 있는데, 아, 나스닥은요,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하락입니다.
어.
어, 나스닥과 다우가 이제 섞여 있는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보면 십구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고요.
네.
어, 미국 시장에 투자하신 분들도, 어, 작년 연말에 특히나 좀 비쌀 때 많이 사셨기 때문에, 어, 느낌으로 보면, 아, 올해 주식시장, 미국 시장도 상당히 안 좋았다라고 아마 느끼실 겁니다.
예. 네, 우리 같은 경우는 뭐 나스닥을 많이 갖고 또 큐큐큐 같은 이런 쪽으로도 많이 들어간 사람들이 있으니까 체감은 더 나쁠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 서학개미 분들이 투자한 종목, 상위 십 종목, 이 특히 뭘 투자했느냐가 중요한데, 뭐 상위 십 종목의 넘버원이 만약에 엑슨모빌이었다면, 예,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겠죠.
예. 네.
예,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일 등이 모두가 아시다시피 이제 테슬라랑 그 이후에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나스닥 큐큐큐, 예, 거기다가 또 곱하기 두 배로 예, 올라가는 그런 것까지 이제 하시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이제 좀 투자 수익률이 안 좋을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음, 애플. 예. 네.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시장에 이제 기대들이 큰데 문제는 이제 경기 침체 우려가 좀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어떻습니까? 연착륙이 가능하냐 마냐 이렇게 이제 분분한데 우리 대표님 의견은 어떻습니까?
어, 저는 아무래도 약간 긍정론자다 보니까 예, 연착륙이다.
예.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경착륙이라고 하면 이천팔 년과 같은 금융위기, 그때 실업률이 십 퍼센트였고요.
예.
그리고 이천일 년, 이 년도 닷컴 버블이 깨졌을 때도 실업률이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도에, 어, 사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실업률을 가지고 경착륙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물론 미국 시장의 지디피 전망치를 영 점 오 퍼센트에서 뭐 한 일 점 칠 퍼센트까지 어, 전망이 많이 엇갈리긴 한데, 지디피가 어떻게든 플러스 성장이 나는 상황에서 실업률이 그 정도 오 퍼센트 전후로만 버텨주면 이거는 연착륙이라고 봐지고요.
예. 일단 소비가 버틸 수 있으니까요.
네, 연착륙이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심각한 또 주식시장의 후폭풍이 있지는 않을 거라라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주식은 우리가, 어, 고등학교 때도 배웠듯이 선행지표이기 때문에 네, 혹독한 경기 침체를 이미 선반영을 많이 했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지금 연준의 호키시한 그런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정말 내년도에 경착륙이 오지 않을까라는 부분까지 시장에 어느 정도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네, 지금으로서는 약간 뭐 연착륙을 기대해보고, 연착륙이 온다면 이번 낙폭의 거의 뭐 절반 정도 이상은 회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예. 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미국 물가에 대해 관심들이 많은데 지금 보면은 뭐 에너지 가격 추이라든지 또 서비스 물가 상황 이런 것에다가 또 글로벌 공급망 재편 이런 걸 다 감안해 보면은 이제 연준이 기대하는 이 퍼센트대 물가 이게 달성 가능하겠습니까?
어, 그 부분도 여러 전문기관들의, 음, 의견들을 제가 취합을 해보면요. 내년도에 이 퍼센트까지 물가가 떨어진다라고 전망은 아무도 안 했더라고요. 하지만 이제 삼 퍼센트 등, 삼 퍼센트대까지는 예, 떨어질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뭐 중요한 거는 그 정도 삼 퍼센트 물가가 완성이 됐을 때 연준이 지금과 같은 이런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멈출 수 있, 있는지, 예, 그 부분이 중요한 건데, 어, 물가는 아시다시피 지금 에너지 가격은 한 이십 년 평균 더블유티아이 유가의 평균 가격이요.
예. 예. 음. 예.
한 칠십이 점 오 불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지금 조금 높네요, 그러면.
네. 그래서 이번에 칠십 불 초반까지 갔다가 다시 칠십구 불 정도까지 왔는데, 어, 결국은 백삼십 불에서 이번에 이백 불도 갈 수 있다.
예. 예.
뭐 이런 전망하고는 달리 다시 평균값으로 내려왔고요.
두 번째는 여러 가지 뭐 환율 얘기도 있고 한데 뭐 천연가스 가격, 구리 가격 빠르게 지금 다시 예전에 평균치를 향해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감안을 하면 어 뭐 삼 퍼센트대가 됐든 이 퍼센트 후반이 됐든 물가는 연준이 의도하는 방향대로 지금 잡히고 있다라고 음.
네.
봐지기 때문에 어 내년도에 더 이상 물가가 올해는 뭐 완전히 물가에 의한 공포였다면 내년도에는 물가가 더 이상 주식 시장을 짓누르는 변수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문제는 연준의 이제 긴축 강도인데 결국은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그 연준 기준금리 상단 정도 놓고 이제 뭐 오 퍼센트에서 심지어 육 퍼센트까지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예.
대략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이번에, 어, 이 엇갈린 전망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소위 말하는 그 터미널 레이트라고 하는 최종금리 수준이 오 점 이오 갔다가 사 점 팔로 갔다가 또 연준에서 아, 공격적으로 hawkish하게 얘기하면 또 오 퍼센트 갔다가 그런데 예, 맞습니다.
예. 네. 연준 점도표는 오 점 일이었죠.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연준 점, 점도표처럼 가지는 않았다는 거죠.
네.
이때까지.
예, 좀 안 맞았죠, 지금까지.
네. 그래서 우리가 연준의 점도표를 절대 신뢰를 하면 안 됩니다. 이 터미널 레이트에 대한 최종 금리 수준에 대한 힌트를 주는 그런 변수가 있습니다. 그 힌트를 주는, 어, 변수가 뭐냐면 바로 이 년물, 십 년물 국채금리입니다.
예.
네, 그래서, 어, 페드의 연준 의원들이 만들어낸 그 점도표를 믿기보다는 지금 시중 실세금리에 해당되는 십 년물 국채금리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예.
아시다시피 지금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삼 점 칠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 점 오까지 올려놨는데 이 년물도 사 점 삼이고요. 네, 십 년물은 삼 점 칠오니까 지금 정책금리보다 지금 밑에 내려와 있는, 예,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저는, 어, 감히, 예, 페드의 <laughs> 최종금리가 오 점 일이 아니라 이번에 사 점 오, 그리고 이월 일일 날 있을 에프오엠씨에서 정말, 어, 이십, 오십 비피도 아니고 이십오 비피 정도를 올리면 그게 정말 마지막이지 않을까.
낮, 예, 낮게 있네요. 음. 예. 음. 사 점 칠오.
네.
예.
그리고 사 점 칠오도 못 올릴 수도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지난번에 제가 구월 달에 아, 올해 일 분기, 이 분기가 다 지디피가 마이너스 나왔었잖아요.
예. 네.
그 지디피를 보면서 구월 달에 금리를 올릴 수 있을까 했는데 올려버렸어요. <laughs> 네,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도 틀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십 년물하고 이 년물 국채금리가 이번에는 지금 정책금리보다 낮게 형성돼 있다는 부분을 보면 마지막 그 최종금리가 우리가 우려하는 것처럼 오 점 일까지는 가지는 않을 거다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아, 뭐 어찌됐건 연준대 금리가 상단에 근접을 했으니까 말하자면 이제, 어, 긴축 속도는 이제 완화되는 게 분명해졌지 않습니까?
예.
뭐 약간 고금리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런 상황이라면은 이제 그동안에 아주 부진했던 성장주들이 다시 한번 기회를 볼 수가 있을까요?
네. 금리가 떨어지면 성장주는 무조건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예.
네. 그런데 살아남은 성장주가 올라올 거고요. 지금 기업들도 부채가 많은 기업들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런 기업들이 구조조정이 되면 결국은 살아남은 기업들 중심으로 성장주도 올라갈 건데 어떤 기업이 살아남을까라고 보면 결국은 세계 일 등 아니면 국내 일 등, 예, 그런 성장주들이 살아날 거고요.
예. 예.
그렇게 되면 그 성장주들이 지금, 어, 어, 실적이 나오지 않고 그냥 꿈으로만 올라간 주식인지 아니면 실적은 나오는데 어, 뭐야 이 금리 때문에 미래의 캐시 플로우, 미래의 현금 흐름에 대한 할인율이 너무 높아지면서 주가가 빠진 건지 그 측면으로 보면 두 번째에 해당되는 기업들은 주가가 아주 빠르게 회복을 할 겁니다.
예.
근데 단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중금리 십 년물 국채금리가 빠르게 빠지면 성장주는 무조건 올라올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이번에 팔월에서 구월, 아, 유월 중순에서 칠월, 팔월까지 미국의 주식시장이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다 사천삼백 갔을 때 그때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 점 육까지 빠졌었거든요. 이 점 육까지만 빠져도 사천삼백 정도 간다는 거죠.
예.
예. 그러면 내년에 올 하반기보다 더 혹독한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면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이것보다 더 빠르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내년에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 점 오 정도까지는 빠질 수 있다라고 보고, 예, 시장을 대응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서학개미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테슬라, 애플 같은 성장주들 담았다가 손실 폭이 컸지 않습니까? 그럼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이게 좀 만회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관심인데, 이런 빅테크 주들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는 항상 이 valuation을 생각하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요. 어, 지금 애플의 피이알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지금 많이 내렸지 않습니까?
네, 많이 내려가지고요. 이십 점 일입니다.
아,
네, 어, 애플의 피이알이 이십 배라면 상당히 이제 착해진 거죠.
예.
네. 그리고 테슬라의 피이알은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이백 배였었거든요.
예.
근데 이백 배였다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사십칠 배, 사십오 배 이랬었는데 지금 테슬라의 그 피이알이요. 십이월 이십삼일 종가 기준으로 이십이 점 칠 배입니다.
아, 이십, 많이 내렸네.
네.
<laughs> 예.
많이 내려졌죠. 자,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나 말씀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성장주를 투자할 때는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피이알, 피비알 음. 요 개념보다는 피이지라고 하는 피터 린치가 아주 좋아했던 지표가 있습니다. 피터 린치가 성장주를 투자할 때 그 피이알을 이피에스 growth, 이피에스 성장률로 나누는 겁니다.
예. 어. 아.
그러면, 어, 지금 애플의 피이알이 이십 배라고 했잖아요.
예.
네, 그런데 매출과 이익 성장이 이십 퍼센트가 나오면 이십 나누기 이십 하면 일이 되는 거고요. 근데 우리 주변에 보면 피이알이 여섯 배, 여덟 배, 미국의 자동차 회사들은 보면 지엠, 포드 전부 다 여섯 배거든요.
네.
어? 피이알이 되게 싸네? 근데 여섯 배를 성장률이 만약에 삼 퍼센트밖에 안 나온다.
아, 그러면은,
그러면 육 나누기 삼이 되면서 이가 되는 거죠.
예.
그러면 피터 린치는 아, 이 회사 주식은 비싸다라고 판단합니다.
아,
그래서 성장주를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지표는 피이지고요. 그러면 자, 지금 이제 테슬라의 피이알이 자, 이십 배라고 봤을 때, 어, 그러면 이 정도 성장이 나오는가? 이십삼 배라고 보고요. 내년까지 테슬라가 이십삼 퍼센트 성장하는가? 성장합니다.
그런가요?
<laughs> 네.
요즘 뭐 할인 판매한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 할인 판매를 하는 거면 이제 자동차가 안 팔리는 거 아니야?
예.
네, 테슬라 이제 끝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어, 아시다시피 전기차의 성장은 뭐 이천삼십 년까지 지속되고 이천이십오 년 아니면 이천삼십 년도에 이제 내연기관차는 판매를 아예 못하도록 하겠다. 그런 정부 정책을 가진 나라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가 빠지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주식을 샀다가 주가가 빠지니까 무서워가지고 이제 이런 기본적인 가정 전제를 다 잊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훼손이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 올 초만 하더라도 테슬라가 가격을 세 번이나 올렸어요.
예.
그러면 테슬라의 매니아들이 애플의 아이폰만 쓰시는 분들이 아이폰에 대한 엄청난 로열티가 있듯이 테슬라의 그 로열티가 지금 훼손되고 있는가? 보면 아니거든요. 예, 그분들이 다시 차를 살 때 뭘 살까라고 보면 테슬라를 또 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자율주행에 대해서 너무나 만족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에 보면 테슬라에 대해서는 지나친 우려가 있다.
예.
저는 이때까지 사실 최근 한 일 년 반 동안은 저는 테슬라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는 의견을 말씀을 늘 드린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예. 음.
그리고 테슬라의 가장 큰 위협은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 나올 애플 아이카라는 또 엄청난 경쟁자가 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테슬라의 이 멀티플은 좀 떨어질 거라는 부분을 늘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걸 좀 감안하셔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음. 예, 뭐 테슬라만 제가 질문 드린 건 아니고 이제 우리 말하자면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빅테크주들 전반이 어떻게 약간 반등이 가능할 수 있을까?
네.
또 반등을 한다면 언제 정도일까? 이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네. 네.
그 애플이 지금 연초 이후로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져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애플 피이알이 이십 배입니다.
예. 예.
자, 여기서 어, cyclical 기업들, 우리나라에는 반도체를 비롯해서 사이클 기업이 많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 사이클 기업은 아니 피이알 이십 배 그게 의미가 있나? 이, 이익이 확 줄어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익이 많이 났을 때, 어, 피이알이 낮다고 해서 반도체를 사면 항상 이제 낭패를 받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어, 피이알 이십 배를 저걸 믿을 수가 있어? 이가 확 떨어지면 어떡해? 이 부분인데, 왜 워런 버핏은 애플이라는 주식을 저렇게 포트에 사십 퍼센트나 잔뜩 들고 오히려 최근에 더 사셨잖아요.
예.
올해부터. 왜 더 샀을까 보면, 어, 늘 주식을 투자를 할 때 우리가 항상 따져봐야 될 게 이 이익에 대한 어닝, 이익에 대한 가시성이거든요. 아, 내년도에도 어느 정도는 성장을 하면서 이익이 얼마 정도 나올 거에 대한 가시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이 애플 굉장히 이익에 정-, 대한 전망이 가시성이 뛰어나지 않습니까?
예.
이가 갑자기 확 떨어지고 이익이 반토막이 나고, 반도체만 하더라도 이번에 이익이 뭐 팔십 퍼센트, 칠, 구십 퍼센트 반토막이 아니라 구십 퍼센트 뭐 구토막이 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또 빅테크의 마이크로소프트 내년 내후년도에 이익이 반토막이 날까요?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이렇게 경기에 대한 우려로 주가가 싸지고 multiple이 피이알이 이십 배 초반에 이렇게 싸졌을 때 사는 거거든요. 그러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이알이 얼마냐면요, 이십삼 배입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도 싸졌죠.
예.
예, 그리고 이 종목마다 과거에 historical 피이알 band가 있는데 이 정도면 거의 bottom line에 와 있기 때문에, 어, 방금 말씀드렸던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부분은 이제 연준이 만들어낸 이 혹독한 유동성 위축 상황에서 주가가 많이 착해졌는데 내년도에 금리 인상만 멈추더라도 많이 회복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 당장 연초에 좀 미국 증시에서 좀 주목해 볼 만한 섹터 분야가 있다면 어느 쪽일까요? 역시 뭐 이런 빅테크일까요?
네. 어, 우리가 일월 증시를 뭐 January effect라는 말도 있지만, 예, 일월 효과를 우리가 굉장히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일월 효과.
그래서 미국 증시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금리만 멈췄는데도 우리 시장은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지만 이천십구 년도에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팔 점 팔 퍼센트나 상승을 했거든요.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예.
예, 그렇게 상승을 했는데 그때도 보면 일월 달 장이 결국 플랫폼 기업 중심으로 강하게 올라갔었거든요.
플랫폼. 예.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은 엑슨모빌이라든지 예, 은행주, 필수 소비재들이 강하게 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일월 달에도 그런 시그널 이펙트를 줄 건데, 어, 좀 예상을 해보자면 최근에 뭐가 강했는지 보면요.
네.
미국도 역시나 reopening 관련주들이 강하고요. 구조조정이 많이 된 어, 기업일수록 업종일수록 예, 주가가 올라갈 때 세게 올라왔다는 걸 감안을 해보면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상황에 유가가 선, 유가 선물이 마이너스 사십 갔을 때 거의 뭐 에너지 업종은 다 죽는 것처럼 얘기했었잖아요.
예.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에너지 업종이 가장 큰 수익 냈잖아요.
예.
그러면 최근 이 년 동안에 가장 구조조정이 좀 많이 돼서 업종은 뭔가, 예, 라고 보면, 어, 그런 reopening 중에 항공 뭐 이런 쪽도 예, 해당되지 않을까.
아. 예.
그리고 크루즈도 얼마 전에 카니발 크루즈가 또 유상증자 같은 걸 하면서, 어, 그 살아남고 있는데 그 밑에 조그만 크루즈 업체들은 뭐 다 죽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이 년 동안 고생을 했던 그런 업종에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히트 주식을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중국 이야기 조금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은 뭐 중국 경제가 방역 강화 때문에 또 규제 이슈가 상당히 힘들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전망은 어떻습니까?
네. 제가 재미난 전망을 한번 해보면요. 이천이십삼 년이 과연 중국 경제가 어떻게 되고 어떻게 우리한테 영향을 줄 수 있는가, 그 일 년짜리만 예상을 해보면요.
예. 네.
일 년짜리 이런 거 예상하는 게 사실 더 힘들지만 이천십삼 년도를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그때 이제 시진핑이 첫 집권한 일 년째였거든요.
예.
이천십삼, 십사, 십오 년 동안에 삼 년 동안에 우리나라에는 주식은 박스피였지만 엄청난 중국 소비 모멘텀이 있었고요.
네.
그때 아모레퍼시픽 같은 주식, 뭐 산성 엘엔에스라는 마스크팩 회사, 코스맥스 한국콜마부터 시작해가지고 파라다이스, 하물며 케이티앤지 같은 주식도 엄청나게 올라갔었습니다.
예.
중국 모멘텀 때문에.
네.
그러면 또 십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천구백구십삼 년도 후진타오 체제가 이제 시작된 해였거든요.
이천삼 년도.
예, 아, 이천삼 년도요.
예. 예.
이천삼 년도에 그러면 이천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되면서 그때 브릭스라는 말까지 탄생을 하고 차이나 펀드 뭐 이런 것들이 나중에 막 난리 나는 그런 또 중국 모멘텀이 시작됐고요.
예. 네. 예.
또 십 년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천구백구십삼 년 장쩌민이라고 하는 강택민, 장쩌민 체제가 출범하면서 그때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년 초까지 소위 말하는 소-, 호남석유 같은 그런 기업들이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예. 네.
왜냐하면 그때는 중국이 화학이나 철강이 자급자족이 안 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삼자 들어가는 해는 항상 희한하게 중국 모멘텀이 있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내년 중국 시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암울한 전망도 많지만 제가 봤을 때는 위기보다는 오히려 기회가 많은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중국 주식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중국 소비 관련주들 잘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그러면 이제 말하자면 새로운 정부가 이제 출범하는 임기가 시작하는 해가 이제 이천삼 년, 십삼 년, 이십삼 년이 되는 방식이니까 좋게 본다는 말씀인데, 그 중국 경제 예상대로 뭐 기대대로 약간 회복세를 보인다고 할 때 역시 국내 어떤 수혜주는 뭐 소비 관련주, 뭐 약간만 화장품이라든지 뭐 아이티 부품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봐야 된다 이 말씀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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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면, 어, 아까 구십삼 년, 이천삼 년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이 자급자족이 안 됐을 때잖아요.
예.
예, 화학이라든지 철강. 근데 이미 이제 그 부분은 자급자족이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중국 모멘텀에 투자를 할 때는 중국이 잘 못하는 걸 우리가 잘할 때 거기서 투자 종목을 골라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이번에는, 음, 뭐가 될까라고 생각해 보면 중국 사람들이 뭘 제일 좋을까? 아직까지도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많이 낙후되어 있는 거는 뭔가라고 보면 여전히 의료 쪽인 것 같습니다.
헬스케어? 예.
예, 그 헬스케어 쪽이고 또 하나가 이제 약간 미용?
네.
예, 그런 쪽이고 그거는 우리가 또 확인해 볼 수가 있잖아요.
예.
우리 주변의 의사분들하고 얘기를 해보거나 하면 여전히 중국의 많은 부자들이 한국 와서 또는 중, 우리나라의 의사들이 또 중국 가서 시술도 많이 했지만 여전히 우리나라랑 격차가 거의 이십 년 이상 난다고 보고 있거든요.
예. 음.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중국에서 슬기로운 의사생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방영된다고 하잖아요.
예. 네.
그러면 드라마나 음. 엔터테인먼트의 가수나 중국에서 이제 공연이 시작되거나 하면 가장 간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게 바로 어, 한국 사람들은 왜 저렇게 잘생기고 피부도 좋고 예, 말쑥하고 예, 그러면서 이제 화장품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피부 미용과 관련된 예, 그런 제품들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번에는 약간 이번에도 미용에 좀 관점을 초점을 맞춰서 한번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예. 예. 네. 음. 예.
예. 내년도 우리나라 경제에 대한 너무 지나친 비관이 그 큰 자금을 운용하는 글로벌 채권 펀드는 오히려 우리나라의 통화가 강세로 가는 거에 지금 배팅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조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음. 음.